여행 중 찍은 수많은 사진, 사진 정리만 며칠 걸리고 계속 정리만 할 거야? 쉽고 빠르게, 그리고 한 번에 정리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? 쉽고 빠른 포토북, 이어앨범. 이어앨범은 처음이지? 원하는 앨범 테마를 정하고 다녀온 여행 일자를 설정, 페이지 수를 설정해주면 잘 나온 사진으로 자동 선별. 어때? 쉽고 빠르지? 정말 간편해서 놀라울걸? 포토 앨범 기대해도 좋아. 실물로 보면 더 감성 충만해. 복잡한 사진 정리가 필요할 때 쉽고 빠른 포토북 이어앨범. 스마트폰 속 인생샷은 많은데 일일이 뽑기는 귀찮고 바로 뽑아볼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? 스마트폰 전용 프린터 쉐어3. 쉐어3는 처음이지? 인스탁스 쉐어 앱을 실행하고 원하는 사진을 정하면 끝! 필터 기능도 있어 색감 조절도 가능해. 딱 13초만 기다려봐. 인스탁스 감성으로 편하게 출력. 내 일상이 예술이 될 거야. 진짜로 좋은 건 진짜로 간직해보자. 스마트폰 전용 프린터 쉐어3. 여행 중 찍은 수많은 사진들. 하지만 밋밋하고 여행 감성이 잘 담기지 않는다면? 스마트폰이 필카로 필름 감성 앱 그랩픽. 여행 감성 그래픽으로 찍어보자. 매 순간의 여행 감성 놓치지 말고 특별한 순간 그래픽으로 담아보자. 필름 카메라를 그대로 담았다고. 평범한 일상도 특별해지는 마법. 24컷을 다 찍었다면 따로 인화를 맡기지 않아도 배송지만 입력하면 바로 배송받을 수 있어. 막 찍어도 예쁜 필름 사진. 찍으면 뽑아주는 필름 감성 앱 그랩픽.